네, 강프로입니다. 자, 우리기술 봅니다. 자, 일단 우리기술이 이십이 평을 이탈을 했고요. 육십이 평을 아래에 두고 있다 보니까 지금 딱 중간이잖아요. 여기서 뭔가 이십이 평을 돌파할 수도 있을 것 같고 육십이 평까지 떨어질 수도 있을 것 같고, 육십이 평까지 떨어졌을 경우에는 육십이 평을 지지받을 수 있는지 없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약간 좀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육십이 평까지 떨어질 수 있는 부분, 이십이 평을 돌파할 수 있다는 부분, 이런 부분 싹 다 무시하시고요. 원전은 대안이 없다. 그리고 주식시장에서 주가가 올라가는 이유 중에 가장 중요한 점은요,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죠. 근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점은 주식은요, 앞으로 미래 가치가 좋아지는 부분에서 주가가 올라갑니다. 실적으로 인해서 주가가 올라간다고도 볼 수 있지만 이게 실제 아닐 수도 있어요. 왜 그러냐면 지금 실적이 좋은 상황에서는 주가가 이미 올라와 있기 때문에 많이 올라가지 못하는 경우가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물론 그쵸? 실적이 좋게 발표가 됐는데 지금보다 앞으로도 좋아질 수 있는 환경이 된다면 그러면 주가가 올라와 있는 상태에서 더 갑니다. 근데 우리 기술은 아직 첫 번째 단계, 즉 실적이 좋아지지도 않은 단계입니다. 즉 첫 번째 상승세를 보내고 있는 중에 단기간에 많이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조정 구간을 거치고 있는 것이지, 이 구간에서 뭐 육십이 평과의 이격도 뭐 여기까지 떨어지면 어떻게 하나, 손절해야 되나, 이런 부분은 아직까지는 고민할 필요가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좋아질 만한 내용이 뭐가 있느냐, 제가 예시를 들기 위해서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지금 미국에는 전기 부족 사태가 있습니다. 근데 이 전기 부족 사태가 에이아이 때문에 그래요. 전기차 시대가 앞으로 오니까 뭐 그것 때문이 아니에요. 에이아이 시대가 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보세요. 일론 머스크, 엑스에이아이에스, 엔비디아 비 이백 칩 구매에 십이조 쓴다. 이게 삼십만 장인가 사십만 장인가 그렇습니다. 이걸 십이조를 딱 나눠서 보잖아요. 장당 개수가, 어, 장당 금액이 사천백만 원 정도 됩니다. 그러면 지금 우리가 소매로 비 이백이 아니라 에이치 백을 구매할 가격대, 우리가 그냥 네이버에 치면 됩니다. 쳤을 때 사천에서 오천만 원대가 나옵니다. 그쵸? 근데 삼십만 장, 사십만 장씩 이렇게 딜하는 가격대가 사천만 원이 넘어간다는 거예요. 그쵸? 지금 이렇게 투자를 하고 있다. 근데 지금 전기 부족 사태가 온 건 왜 그럴까요? 여기 칩 때문에 그렇다. 엔비디아 칩 때문에. 자, 이걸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실적이, 그쵸? 엔비디아 실적이 좋아지는 부분에 어디서 돈을 줬기 때문에, 그쵸? 어디서 사갔기 때문에 좋아지는 거잖아요. 그게 어디예요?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뭐 이런 쪽이라는 거죠. 이런 쪽에서 칩을 사가죠. 그쵸? 지피유를 사갑니다. 에이아이 반도체를 사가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사갔을 때 엔비디아의 실적이 좋아지고, 그러면 그럴수록 전기 사용량은 훨씬 더 늘어납니다. 그럼 그거를 해소할 수 있는 방안은 원전 말고는 없다는 거예요. 왜? 무탄소. 그쵸? 뭐 엘엔지 발전소를 뭐 늘리거나 그럴 수 있겠죠. 근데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되는 게 뭐겠습니까? 무탄소예요, 무탄소. 친환경이라는 부분까지 모두 다 해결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원전에 집중을 해야 되는 이유가 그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런 과정에서 이평선을 이탈을 하고 이런 부분이 나온 건 이격에 조금 영향이 있다고 보셔야 되고, 이 구간에 맞춰서 우리는 가격을 보고 매매를 해야 된다. 그럼 가격을 보고 매매를 했을 때 우리가 어느 정도까지 수익을 낼 수 있는지 그 내용부터 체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을 한번 보면 실제 제 계좌 수익률입니다. 여기 일월 일일부터 유월 삼십일까지 제 계좌 수익률은 오백칠십 퍼센트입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철저하게 가격 위주로 매매를 진행을 했고요. 어떤 식의 종목군들을 제가 공략을 했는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우리기술을 이야기를 드리고 있으니까 우리기술 관련해서 제가 이야기를 드려야겠죠. 자, 내용 보시면 어때요? 올라가는 구간에서 상승을 확인하고 매수를 했을 때 이십삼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을 만들어내죠. 싸게 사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그쵸, 연결되어 있는 종목군들이 어디 있는지를 보셔야 돼요. 우리기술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 그쵸? 정확하게 매도 이후에 매수를 이어갔고 지금 거의 어 뭐 매수가 근처에서 있습니다. 그럼 우리기술 전에 매매한 종목도 있겠죠. 그게 뭐겠습니까? 두산입니다. 두산. 자, 보세요. 매수, 매도 몇 프로? 십사 점 칠 퍼센트. 이게 원전뿐만 아니라 와이씨, 그쵸? 반도체죠. 어때요? 손절하는 구간이 있습니다. 매매를 하다 보면. 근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뭐 팔 퍼센트씩 수익을 보고 십칠 퍼센트씩 수익을 보고 이십 퍼센트씩 수익을 보는 모든 구간이 올라가는 구간에서 발생을 하죠. 매수하는 것 자체가 어, 난 싸게 사서 비싸게 팔 수 있어요가 아니라 올라가는 거 확인하고 매수하고 다시, 그쵸, 떨어지는 거 보고 팔아도 이 정도의 수익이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어떤 종목의 운이 좋지 않더라도 나는, 그쵸, 올라가는 종목을 계속 쫓아다니면서 이런 상황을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내용에 대한 부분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모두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진행하는지 내용을 한번 보면, 자, 보세요. 여기 쭉 보면, 자, 요거는 제가 유월 이십육일 날 이수페타시스 뭐 이런 저, 어, 경우도 있고, 뭐 이수페타시스도 공략을 했는데 제가 손절하니까 올라갑니다. 근데 이런 정도의 상황은 지속적으로 나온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얘기냐? 매매를 하다 보면 변수가 있어요. 근데 그 변수를 내가 모든 부분에서 다 통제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나는 손절을 할 수 있는 상황을 지속적으로 만들어 가야 돼요. 근데 그 한 번의 손절을 함으로 인해서 내가 막 치명적인 손실을 입어서 다음 매매를 못하거나 이런 상황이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자체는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내가 매매를 하는 과정에서 철저하게 가격 위주로 따라가고 오차 범위 내에서 내가 손절하는 구간을 만들 수 있어야 되고, 그렇기 위해서 비중을 나누고 분산 투자를 하는 겁니다. 근데 그 분산 투자를 하는 것조차도 이런 식으로, 그렇죠, 올라가는 구간에서의 종목군들을 나눠야 되는 거지, 어떤 거는 고가 매수했으니까 어떤 거는 저가 매수하고 이런 게 아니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와이씨 같은 경우는 반도체입니다. 근데 여기 보면 디아이 보세요. 삼월 달부터 계속 수익이죠. 뭐 이십오 퍼센트, 십사 퍼센트 이렇게 수익입니다. 이것도 반도체입니다. 그렇죠? 근데 예를 들어서 뭐 알테오젠이나 이런 종목군들 뭐예요? 올라가는 거 보고 매수하죠. 그럴 때 뭐 삼십삼 퍼센트, 십팔 퍼센트, 십사 퍼센트 이렇게 떨어집니다. 자, 이런 상황이 나올 수 있는 게 올라가는 구간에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우리는 계속해서 올라가는 구간을 추적을 해야 되고, 예를 들어서 뭐 최근 같은 경우에는 뭐 태성과 같은 그런 종목인데 오십 퍼센트의 수익을 제가 이 주도 되지 않는 기간 동안에 만들어내죠. 근데 이것조차도 저가에 매수하지 않죠. 이런 부분을 제가 소통방에서 공유를 하고 있으니까 매매하는 과정에서 내가 어떤 식으로 가격대를 봐야 되고 판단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소통방으로 들어오시면 되고요. 소통방은 무료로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를 제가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매매하는 구간에 내가 왜 공략을 하는지 지금까지 인증을 했고 어느 정도 수익이 나올 수 있는지 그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렸으니까 이 내용에 맞춰서 우리가 봐야 되는 부분은 뭘까요? 철저하게 가격 위주로 봐야 된다. 뭐를? 우리 기술을. 우리 기술은 지금 어떤 상황이죠? 제가 매매를 한번 했고 이십삼 퍼센트의 수익을 냈는데도 불구하고 다시 매수를 하는 구간에 있죠. 이 구간에서 제가 분산했죠. 원전을 뭘로? 두산 에너빌리티와 같이. 그쵸? 우리 기술로 수익을 냈고 우리 기술을 또 사면서 두산 에너빌리티에 더 많은 비중을 가는 겁니다. 상대적으로 싸기 때문이지만 두산 에너빌리티는 수급상 우위에 있고 그 수급상 우위에 있는 부분이 실제 시세로 연결되었을 때는 우리 기술만큼의 시세를 낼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변동성을 따지면 우리 기술이 어, 더 클 거예요. 근데 우리 기술은 조정 구간이 더 길어질 수 있죠. 먼저 올랐고 이격을 조정하는 과정이 있기 때문에, 즉 원전에 대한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해야 된다는 거고, 그 구간에 맞춰서 내가 어떤 식으로 가격을 맞춰가고 어떤 식으로 체크를 해야 되고 이런 부분이 모두 다 반등을 확인한 이후라는 겁니다. 내가 싸게 살라고 노력을 했을 때는 절대로 이런 상황, 그 이런 단기간의 수익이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쪽에서 어, 자, 지금 바닥입니다 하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상황을 내가 정확히 백 퍼센트 확신하고 매수를 할 수 있나요? 그 자체 안 되죠. 근데 올라가면서 매수, 또 올라가니까 또 매수, 또 올라가니까 또 매수, 그리고 내려오니까 매도. 이런 상황을 만들어야 되고 이 상황에 대한 부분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공유를 해드린 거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매매를 하는, 즉 고가 돌파 구간에 매매를 하는 이론적인 부분이 있겠죠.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을 여기 우리 기술의 단기 보유 전략, 그리고 단기 보유 전략을 활용한 실시간 타점을 제가 문자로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우리 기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단기 보유 전략과 실시간 타점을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용 정리하면 그렇습니다. 주식시장은 미래 가치를 가격이 먼저 반영을 하고, 가격이 먼저 반영하는 과정에서 나는 올라가는 부분을 확인하고 매수를 해야 된다. 반대로 팔 때는 내려가는 부분을 확인하고 매도를 해야 되지만 그 내려가는 부분을 확인하고 매도를 했을 때도 수익을 낼 수 있는 가격대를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그 분류하는 방법을 최대한 쉽게 표현해서 이해를 시켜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이십사 년도가 돼도 여전히 시장은 녹록지 못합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수익이 나는 종목들의 구조는 변하지 않습니다. 즉 대시세 종목에 대한 구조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고, 실제 제가 소통방에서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내용도 대시세 종목이나 시장 주도주를 공략하는 건 철저하게 가격 분석을 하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가격 분석 이후에는 이슈에 대한 파악, 그리고 이슈를 파악하고 나서는 다시 내가 얼마에 매수할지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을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어, 생각해 보세요. 시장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의 어떤 종목들이 강했냐 보면 반도체와 그리고 바이오입니다. 자, 실제 여기 보면요. 어, 에이치엘비에 제가 실제 매매한 내용을, 어, 띄워놓고 보여드리고 있는데 일월 이십이일부터 매매를 시작해서 사 일 동안 삼십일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됐고요. 그리고 여전히 신고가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어보브 반도체, 이름을 보시다시피 반도체 종목이죠. 그리고 에이아이 반도체는 지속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신고가를 먼저 달성한 이후에 제가 이십일 퍼센트의, 어, 단기간에 이십일 퍼센트의 큰 수익을 내고 마감이 됐습니다. 다시 재공략을 준비하고 있고 이런 부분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코세스. 자, 코세스 같은 종목도 당연히 그쵸, 신고가 종목이고요. 그리고 반도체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영업일 기준에서 이틀 동안 대략 한 십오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됐습니다. 어, 내용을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에이치엘비를 포함해서 뭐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뭐 십오 퍼센트 이런 식의 수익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데 이 세 종목 모두 다 신고가 종목이고 일월 달에 시장이 약세를 보이고 있는 구간에서도 강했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특징점이 하나 있는데 그 이슈에 앞서서 가격이 먼저 반영했다는 거죠. 그렇게 제가 가격을 먼저 보고 이슈에 대해서 파악하는 이유는 결과적으로는 큰 시세를 먹기 위한 사전 준비 작업입니다. 실제로 큰 시세를 먹기 위해서 사전 준비 작업을 했을 때 여기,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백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아이에스씨 구십팔 퍼센트, 그리고 한미반도체 구십칠 퍼센트의 큰 수익을 내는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소통방에서 진행됐는지, 그쵸? 그 상황을 제가 이야기를 드린 건데 이런 상황도요, 당연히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가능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쵸? 정부 주도의, 어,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방안이 이월 달에 발표를 하고요. 그리고 이월 달에 발표된 내용을 토대로 주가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미 움직인 내용이 있죠. 실제 이 내용은 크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 움직인 내용을 보면, 자, 기아차입니다. 실제로 십이월 달에 신고가를 만들어 놓고 정부에서 입김을 불어 넣으니까 순식간에 기아차를 포함해서 현대차 같은 거대 기업들의 주가가 이 주도 채 되지 않아서 사십 퍼센트 정도의 큰 시세를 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종목을 봐야 될까요? 이슈를 파악해야 되는 것도 맞지만 철저하게 가격에 맞춰서 매매를 해야 되는 게 당연히 중요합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정책 방향이 있겠죠. 그 방향에 맞춰서 우리가 종목을 찾을 필요가 있다. 자, 그러면 답이 나왔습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방향에 맞춰서 제이의 기아차를 찾는 게 지금은 중요하다. 근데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게 가자. 그랬을 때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여기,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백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아이에스씨 구십팔 퍼센트, 그리고 한미반도체 구십칠 퍼센트와 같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물론 시간에 대한 부분은 최소 이 주의 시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최장 삼 개월 안에 끝내야 됩니다. 자, 기아차의 시세를 보셨던 것과 같이 이월 달에 정부 정책의 방향이 결정되고요. 바로 삼월 달이면 시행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거기에 맞춰서 당연히 종목을 찾아야 되고 제가 제이의 기아차를 찾아놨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 다 공개를 해드렸는데 그 내용처럼 종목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는 종목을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원하는 건 채널 성장이 목적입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모든 분들이 정부 정책에 맞는 방향으로 매매를 이어가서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